네, 안녕하세요. waanzoo입니다. 네, 오늘은 두 번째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아, 예전부터 꼭, 아, 이 내용은 꼭 한번 찍고 싶다라는 내용이 있었어요. 그게 뭐냐면, 아, 제가 그 예전에 아마 신문 칼럼에서 읽었던 것 같은데, 뭐 사실 우리가 그 북유럽, 뭐 스칸디, 스칸디 스타일 뭐 이렇게도 하고 북유럽 스타일 이런 것도 있고, 뭐 노르딕 뭐 이런 것도 있죠. 노르딕 뭐 다 비슷한 말 같은데, 음, 네, 제가 알기로는 뭐 스웨덴, 그리고 뭐 노르웨이, 핀란드, 그러니까 그 이제 동유럽과 또 그 옆에 러시아, 아, 그 사이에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동유럽 국가에서는 보면 이제 서유럽에 해당하고, 서유럽 쪽, 쪽에서도 뭐 물론 이제 북유럽 아래에는 뭐 독일, 프랑스, 물론 이 중간에 뭐 스위스 이렇게 있고, 어, 이 국가들의 아래에는 이제 뭐 남유럽이 있겠죠. 근데 남유럽 이미지는 보통 <clears throat> 빅 이렇게 부르잖아요. 좀 재정적으로 불안정한 나라들, 포르투갈, 이탈리아, 그리스, 스페인, 예, 뭐 픽, 피그스라고도 하고. 아무튼 북유럽은 이미지가 굉장히 좋잖아요. 그 선진, 선진 국가죠. 선진 이 사이에 뭐가 들어가냐면 이제 선진 사회주의 국가. 이게 뭐 공산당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주로 이제 세금을 많이 걷죠. 아무튼 북유럽 국가들에 대한 환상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고, 어, 저도 역시 그런 게 있는데, 제가 그 읽었다는 내용은 뭐냐면, 음, 아, 여기에 그 덴마크까지는 들어가는 것도 같아요. 뭐 물론 보기에 따라서는 글쎄요, 뭐, 음, 뭐 다른 국가들이 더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고, 뭐 최근에는 또 뭐 동유럽 국가에 속하기도 하지만 또 굉장히 뭐 또 혁신 국가들로 어, 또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 나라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어, 아무튼 어떤 내용이냐면 그 유럽 국가들끼리는 국경 간 이동을 육, 육로로 할 수가 있고 또 기차로도 많이 이동을 하잖아요. 근데 이제 북유럽 국가 사람들은 음, 기차 이동을 하면서 알게 된 사람과 내리면서 협업을 한다는 거예요. 그만큼 개방적이고 또 어떤 협력에 대해서 음, 열려있다. 또 그런 사례들이 많이 있으면 어, 어, 저, 저쪽도 하면 우리도 해볼까? 뭐 이런 게 더 많이 늘어날 것 같은데, 이런 이야기, 뭐 그게 그냥 북유럽이었는지, 뭐 노르웨이 사람들은 그렇다든지 아니면 스웨덴 사람들은 그렇다든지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지만 그 이야기 자체가 너무 부러웠어요. 음, 근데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이런 부러운 이 일을 콜라보라고 할게요. 콜라보레이션. 이 콜라보를 쉽게 쉽게 이루어지는 이런 일들이, 약간 어떤 사람, 두 사람이 있으면 만난 지 얼마 안 되고 또 친분이 깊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관심사를 나누다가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아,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. 사업화 해봅시다. 그리고 그거를 같이 그 유익을 나눕시다. 파이를 키워서 그 파이를 같이 나눠, 나눠 가집시다. 뭐 이런 이야기죠. 근데 이게 한국 사회에서는 참, 음, 민감하기도 하고 조심스럽잖아요. 그 뭐 오히려 친한 사람들하고는 뭐 돈 이야기, 뭐 사업 이야기 하기가 쉽지 않고 민감하고 조심스러운 게 사실입니다. 그런데 아, 이런 일들이, 이 콜라보레이션이라는 게 이제는 우리나라에서도 좀 이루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, 앞서 얘기했던 에피소드는 <clears throat> 기차 여행을 하면서 콜라보가 이루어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우리나라에서는 이게 기차여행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랜선을 타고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철로를 타고 콜라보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랜선. 정확히는 유튜버끼리, 유튜버, 뭐 유튜브 스트리머라고도 말하기도 하죠. 랜선을 타고 이 콜라보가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다. 그래서 이 유튜브라는 게 단순히 콘텐츠 공유를 하고 나를 알리고 뭐 조회수가 높아지고 뭐 구독자 수가 높, 많아지면 수익을 얻는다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것 같고, 어, 제가 즐겨 시청하는 유튜버 분들이 많이 이 부분을 이야기해요. 콜라보레이션이 자신에게 큰 소득이었다. 유튜브로 돈 버는 것보다도 이게 더 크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열심히 이렇게, 어, 낙서 비슷하게 하면서 또 콘텐츠를 찍으면, 찍다 보면 이런 볼펜 회사하고도 콜라보 할 수 있지 않을까? 또 여러 가지 그런 상상들을 하게 돼요. 음, 어쨌거나 내 아이디어, 아이디어는 바로 공유가 될 수 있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. 그것도 굉장히 빠르게. 예전에 제 영상에서 뭐 책이나 텍스트나 과거에 뭐 그것으로 지식이 전파되는 것도 가능하고 그런 이코노미가 있었다면 지금은 다른 차원의 이코노미가 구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라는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는데, 그게 단순히 어떤 조회수, 구독자 수, 또 어떤 책을 만들어서 판매되는 그 이코노미보다도 지금 말씀드린 이 콜라보레이션, 또 랜선을 타고 이루-, 이루어지고 있는 어떤 네트워킹, 효과, 이런 것들이 어, 실제로 이루어지고 그것을 간증 비슷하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것은 거짓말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다른 국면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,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. 네, 오늘도 또 꿀잠 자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이 새로운 가치와 연결되는, 네, 또 그것을 놓치지 않고 메모해보고 아니면 저처럼 한번 영상으로 기록도 해보고 공유도 해보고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. 주안.